자, 신비로운 능력을 지닌 왕진의사 한계절 역을 맡은 임수향 배우입니다. 왼쪽부터 봐주시고요. 정면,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핑크색 쉬폰 드레스가 정말 잘 어울리죠? 정면 아래쪽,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꼭두의 계절 속 수양의 계절을 지금 온몸으로 표현해주고 계십니다. 좋아요. 아, 임수향 배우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. 감사합니다. 멋진 의상을 입고 파워 워킹으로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죠. 포스터 속에서 지금 갓 나온 것 같은 포스터를 찍고 나온 것 같죠? 정면 봐주시고요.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 아래쪽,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아, 정말 매력있죠. 김다솜 배우. 네, 자, 그 자리에 잠시만 계셔주시고요. 우리 안우연 배우님 함께 모셔서 촬영할게요. 네, 박수를 받으면서 나오고 있는 안우연 배우입니다.